창조의셀 김민희자매입니다. 저는 지난해 4월 행복 모임을 시작으로 우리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바뀐 게 있을까 싶었는데 돌아보니 많은 것이 시작되고 변화되고 있습니다. 양육반을 시작할 때는 기대보다는 긴장과 두려움이 앞섰습니다. 낯선 사람들, 낯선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애쓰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제자학교를 시작할 땐 빨리 회복되고 싶고 성장하고 싶어서 언제 시작하나 엄청 기다렸고 담임 목사님께 받는 훈련이라서 더욱 기대되고 설레는 마음이었습니다. 저는 이번 훈련을 통해 제가 가장 안 되는 순종을 배우고 싶었습니다. 때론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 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것처럼 메신저를 신뢰하면 어떤 말씀이라도 순종할 수 있다고 하신 말씀이 저에게 도전이 되었고 저에게도 그런 순종이 생기길 기대하며 훈련에 임했습니다. 기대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바로 순종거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아웃리치 가야지라고 건넨 말씀에 저는 지금껏 주저하고 두려워했던 모든 마음이 사라졌고 바로 신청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아웃리치를 가기 위해 생활비를 신청비로 냈고 생활비를 벌기 위해 바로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조금 더 쉬고 싶었던 마음을 뒤로하고 미뤄왔던 일을 시작하게 된 것도 아웃리치를 갈 수 있는 직장을 구할 수 있었던 것도 모두 기도 응답이며 이전과 다르게 순종이 잘하고 있는 저의 모습에 저는 참 기뻤습니다. 행복 모임도 훈련을 통해 받은 기도 응답입니다. 행복 모임에 대해 배웠고 행복 모임을 통해 영혼들을 살릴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지만 실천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목사님께서 가르쳐 주실 땐 나도 하고 싶다, 할 수 있겠다는 마음이 생겼다가 막상 전화하려고 하면 실패했던 지난 기억들이 떠오르며 걱정에 사로잡혀 버렸습니다. 몇 주간 결단과 미루기를 반복하다 어느 날 훈련을 받으며 이것 또한 도전해보리라고 다짐하고 꼭 베스트에게 연락해서 훈련 후기에 적겠다고 나눔 시간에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베스트는 오래 알고 지내던 동생이었지만 사실 가까운 사이는 아니어서 제 연락이 부담스러울까봐 연락을 미루고 있었습니다. 떨리는 마음에 더욱 기도하고 용기 내어 베스트에게 연락을 했더니 제 걱정과는 다르게 하나님은 바로 예배 자리로 나오게 하셨고 행복 모임이 열리게 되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행복 모임을 통해 들어보니 제가 동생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 사람을 통해 듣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제 연락을 받았을 때는 정말 저의 진심을 느끼게 되었고 마음을 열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제가 망설이며 기도하던 시간에 이미 하나님께서 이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고 계시며 저의 작은 순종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저의 작디작은 용기를 통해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혼 사랑이 더 크게 깨달아져 왔습니다. 첫 행복 모임이 열리니 저의 가장 간절한 기도 제목인 가족들의 행복 모임이 열리길 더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족들을 전도하는 것이 남들보다 더 어렵게 느껴져 어찌할 바를 몰라 기도만 하고 있었는데 이런 저의 사정을 들으신 담임 목사님은 바로 어머니를 찾아가자고 하셨습니다. 이럴 수도 있는 건가 싶은 마음으로 어머니께 가정심방을 제안하고 일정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께서는 진짜 제 고향인 합천까지 가서 심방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직접 초청 축제에 가족들을 초대해 주셨습니다. 놀랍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전도는 교회가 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는데 사실 지금까지 제 가족의 전도를 함께 해주는 교회는 우리 교회가 처음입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함께 기도하고 움직여 주시는 담임 목사님과 교회 식구들께 참 감사합니다. 제자학교를 들으며 셀 가족들과 더 영적으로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수레바퀴의 삶을 살기 위해 셀 가족들과 교회에 모여 교제 예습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새벽 기도를 가기 위해 함께 자기도 하다 보니 서로를 더 사랑하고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서로도 깊은 삶을 나누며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즉각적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합심기도의 위력과 응답의 기쁨을 다시 깨닫고 누리게 되었습니다. 숙제를 위해 또 저의 경건 생활을 위한 좋은 장치 같은 것이라 생각했는데 함께 수레바퀴의 삶을 공유하며 살다 보니 훈련으로 변화되어 영적으로 건강해지면 건강한 성도가 되고 건강한 성도가 건강한 셀을, 건강한 셀이 건강한 교회를 만든다는 게 어떤 것인지 더 깊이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훈련을 통해 저에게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 큰숲 맑은샘 교회의 가족으로서 확실한 소속감을 갖게 된 것입니다. 교회를 옮겨오면서 교회라는 장소가 낯설어져 버린 것이 너무 힘들었고 적응이 어렵고 어색해서 안절부절했던 시간을 지나 이제는 우리 교회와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함께 가고 있다는 것에 안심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 알게 되고 잘 정립된 것이 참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담임 목사님, 겁 많고 의심 많은 저를 감당하겠다 말씀해 주신 것도, 배우고 성장할 곳을 찾고 있었으면서도 제자가 될 자세가 안 되어 있던 저의 모습을 깨닫게 해주신 것도, 작은 순종을 드리는 것부터 시작하면 된다고 말씀해 주신 것도 정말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말씀이 진심이라는 것을 알기까지 의심하고 또 의심하던 저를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자 삼아주시고 복음 전하는 일꾼으로 세워주신 것에 감사하며 가르쳐주신 것을 지킬 수 있도록 애쓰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아멘. 우리 교회로 인도해 주시고 훈련을 통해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배우고 성장하는 시간이 즐겁고 매주 기다려지는 선물 같은 훈련이었습니다. 훈련받은 대로 삶과 사역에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 예수님과 몸된 교회에 잘 붙어 있겠습니다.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는 축복을 누리길 소망하며 오늘도 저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